국힘이 둘로 쪼개져서 이제 그 한동훈이나 비주류가 나가서 이게 분열되는 게 아니냐. 저는 거의 뭐 그럴 가능성이 없다. 서서히 한동훈이 잊혀지면서 정치권이 사라지지 오히려 그 당을 뛰쳐나가서 한동훈이가 당을 만들 이런 게 인물이 아니다. 한동훈 자신이 정치력이 전혀 없어요. 아니, 정치 밑바닥부터 정치 경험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정치를 전혀 모르잖아요. 아무것도 모르는데 무슨 정당을 만들어. 한동훈이 따라갈 사람이 없어요. 한동훈이 대부분이 비례입니다. 비례는 이게 나가는 순간에 배지가 떨어집니다. 그게 못 나가. 그래서 이게 그 따라갈 의인이 없다. 신당이 나가도 확실하게 어느 지역을 딱 독점하면 몇십 석 건지지. 그러면 이게 하지. 근데 그게 없다. 이준석 문제도 있을 거예요. 한동훈 또 만들면 이준석이 합칠 수도 없고, 그러면 이게 보수가 몇 개인데 여기서 성공할 수 있습니까? 불가능하죠. 또 이게 자금 문제 이런 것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결코 분당은 어렵다. 그냥 그대로 이게 그 도려내면 된다. 도려내도 이게 그 사람은 인재는 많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절대 분당이 불가능한 제가 이유를 6가지 말씀드렸습니다.